안녕하세요. 크리에이터 채원입니다. 최근에 수시 발표가 나면서 건국대학교 커뮤니티 사이트인 에브리타임의 새내기 게시판에 새내기 여러분들이 정말 많은 질문글들을 올려주셨어요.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그러한 질문들에 대해서 답해보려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여러분들이 이미 새내기 게시판에서 보셨는지는 모르겠지만 크리스마스 십이월 이십오일에 이렇게 글을 올렸었는데요. 무려 사십칠 개의 댓글이 달렸습니다. 그 중에서 추천수가 가장 많은 일곱 가지 질문들을 선정하여 답해보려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자, 바로 넘어가 볼까요? 첫 번째 질문입니다. 무려 열아홉 개의 추천수를 받은 질문인데요. 새내기 때 이거는 꼭 했으면 좋겠다. 사실 저희 크리에이터에는 학교를 오래 다닌 분들이 정말 많아요. 그래서 학교를 일 년 다닌 저의 의견보다 우리 크리에이터 언니 오빠들의 의견을 물어보는 게 여러분들한테 좀 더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물어보았습니다. 제가 종합해서 말씀드리자면 제일 중요한 건 새내기 때 팽팽 놀지 말아라 였어요. 흔히들 새내기 때는 놀아도 된다, 새내기 때는 공부 안 해도 된다라고 말은 많이 듣지만 고학년이 되면 학점 복구하기도 힘들고 실제로 놀기만 하는 사람은 그렇게 많이 없다고 해요. 우리 새내기들도 공부는 적당히 하면서 열심히 노는 걸로. 두 번째로는 동아리에서 다양한 친구들을 만나보기입니다. 중앙동아리, 단과대 동아리뿐만이 아니라 대학 연합 동아리에서 다양한 친구들을 사귀어보는 좋은 시간을 가지는 건 어떨까요? 네, 두 번째 질문입니다. 누구에게나 자랑할 수 있는 건국대의 장점들. 사실 건국대의 장점이라고 하면 정말 많은 것을 꼽을 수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가장 좋은 점은 지리적으로 위치가 정말 좋다입니다. 앞에는 수많은 상권들이 있고 주변에 어린이 대공원, 뚝섬 유원지 등 주변에 놀러 갈 곳이 정말 많아요. 그리고 사실 우리 학교에서는 하라면 못할 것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교환학생, 파견학생, 그리고 국제단기 프로그램 등 해외 프로그램들이 정말 잘 되어 있고 취창업 전략센터, 비교과 프로그램 등 활용만 잘한다면 정말 많은 기회들을 가져갈 수 있어요. 또한 전과, 다전공, 부전공들의 진입장벽이 낮은 점 역시 장점이 될 수 있겠죠. 그만큼 많은 전공들을 접해볼 수 있다는 것이니까요. 다음 질문입니다. 건국대 일과목에 빠지면 정말 병에 걸리나요? <laughs> 학교에 그런 소문 있죠? <laughs> 일과목에 빠지면 성병 빼고 다 걸린다. 솔직히 말씀드리자면 호수 있는 학교들은 다 이런 소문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 건국대학교는 축제 때 일감호에서 배를 띄우는 행사를 하거든요. 궁금하시면 직접 한번 빠져보시는 것도. <laughs> 네, 네 번째 질문입니다. 대학생들은 매일매일 화장하고 예쁘게 입나요? <laughs> 뭐 이건 말로 그렇게 설명하지 않겠습니다. 영상 보시죠. 여러분들이 시험 기간에 제일 많이 보시게 될 모습이 바로 이런 모습입니다. 시험 기간이 아니더라도 일 교시 수업을 들어가 보시면 이런 모습을 정말 많이 볼 수 있답니다. 네, 다섯 번째 질문은 추천 여덟 개를 받은 선후배 간 술약 밥약이 활발한가요? 라는 질문인데요. 이거는 새내기 배움터 기획단 친구에게 통화를 해서 한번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보세요?
아, 수연학우님.
응? 왜 갑자기 수연하거든요.
아, 저 영상 촬영하고 있어요, 지금. 저 요즘 뭐 하고 다니는지는 알고 계시죠?
아, 그 크리에이터 영상 찍고 있구나.
아, 어, 맞아, 맞아. 그, 지금 찍는 영상이 뭐냐면,
음, 네.
한번 이렇게 자기소개 한번 해주시고 답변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사회과학대학 오피기획단 위더스의 홍수연이라고 합니다.
음.
저는, 음, 선후배 간 술력 밥약은 활발한 편인 것 같아요. 왜냐면 새내기 여러분들이 용기만 내면 언제든지 이루어질 수 있거든요.
음, 근데 후배 입장에서는 선배한테 괜한 부담 준다고 생각해서 진짜 그래도 되나 싶잖아요. 저도 새내기 때 그랬던 것 같거든요. 뭐, 요런 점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음, 저도 새내기 때는 솔직히 많이 망설였던 것 같아요.
네.
근데 아마 많은 선배분들이 새내기분들의 밥약 신청을 기다리고 있을 거니까 너무 걱정 마시고 다가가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음, 그러면 지금 수연 학우님도 새내기 분들이 밥약하고 수략하자고 하면 흔쾌히 해주실 건가요?
아, 그럼요. 당연하죠.
음, 네, 여러분, 사회과학대 홍수연이에요, 홍수연. 찾아가시고, 아, 이게 뭐 사회과학대학 돌아다니다가 아무나 붙잡고 홍수연인가요, 홍수연인가요 하세요.
네? <laughs> 아, 네?
아, 네, 답변 감사합니다. 학교에서 봬요. 네.
아, 잠시만요.
네.
네, 여섯 번째 질문입니다. 교환학생에 관한 질문인데요. 다들 대학에 오면 교환학생으로 다른 나라에 가서 한번 공부해보는 그런 로망들 다들 가지고 계시죠? 저도 교환학생을 준비하고 있는데요. 간단히 말씀드리자면 교환학생은 총평점 삼 점 영 이상이 지원할 수 있다고 합니다. 대체로 유럽권은 토익 성적으로, 미주권은 토플 성적으로 반영하고 있는데요. 더 자세한 사항은 건국대학교 국제처 홈페이지에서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벌써 마지막 질문이네요.
대학생활의 꽃이라고 할 수 있는 동아리에 관한 질문인데요. 제 생각으로는 어떤 동아리냐에 따라서 개수가 달라질 것 같아요. 할 수 있는 개수가. 예를 들면 어, 공연 동아리 같은 경우에는 하나만 해도 정말 벅차거든요. 뭐 댄스 동아리나 연극 동아리나 밴드 동아리 같은 경우에는 하나만 해도 정말 벅차요. 학업과 병행할 수 있는 정도 내에서 동아리를 해야겠죠? 동아리는 크게 중앙 동아리, 단과대 동아리, 또 대학 연합 동아리로 나눠지는데요. 중앙 동아리 같은 경우에는 건국대학교 학생들이 전부 참여할 수 있는 동아리, 단과대 동아리는 자기가 속한 단과대 친구들만 활동할 수 있는 동아리, 또 대학 연합 동아리는 다양한 대학교의 친구들이 모여서 하는 동아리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각자의 특성이 다른 만큼 이것저것 잘 알아보시고 재밌는 동아리 활동하셨으면 좋겠네요. 네, 질문이 다 끝났습니다. 일곱 개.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셨나 잘 모르겠어요. 많은 질문들 올려주셨지만 일곱 개만 선정해서 답해드린 점 정말 죄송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혹시 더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댓글로 여기 밑에 콕콕 써주시면 이 탄이 나올지도 모르죠. 또 큐 앤 에이 이 탄이 나올지도 모르니까 댓글에 많은 글 써주세요. 궁금하신 점. 그럼 우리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